점수죠, 점수.
잠수 저 부캐.
저거 누군데?
모르는 사람요.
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한 게임이나 두 게임 하면 이제 나타난다.
어.
아, 정말 똥컴이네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가자구요. 전방 수류탄! 가자구요.
아, 진짜 빨로.
가자.
야, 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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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뭐야, 왜 다 돌아 있어?
어, 뭐 미리 들어와 있던데요? 가니까. 아, 너무 느려 내가. 아,
뭐야? 아이고.
턴이 안 돼, 턴이.
아이씨.
턴이 안 돼요. 아.
뽀, 뽀, 뽀.
뽀, 뽀,
어, 뽀래, 뽀래. 내 거다.
그, 저기는 저래 빨리 피고 오는데 쟤는 뭐하노?
저는 원래 그래요.
아니, 저 개만큼 빨리 피는 사람 없어요.
금방 바로, 원래 바로.
아니, 난, 나, 내가 있다. 지금 게임하면서 담배 피우고 있구나.
네.
밖에 절대로 안 나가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야, 탄호!
개구에서 빠졌어.
설대.
두 명 뒤, 두 명 뒤.
설대 컷, 설대 컷.
아씨, 깜짝이야. <laughs> 나 진짜.
하나.
하나 뭐야, 하지 마.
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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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셔터 하나.
아, 빙.
이천.
셔터 하나.
또 시작했다, 또.
뭐야, 이거 울베는. 울베, 울베. 이 층, 이 층.
깜짝이야.
울베돌, 울베돌, 울베돌.
소스 뭐해?
아, 나 씨.
샤키를, 샤키를 저 사람 아는 사람이에요?
아니요.
샤키랑 아는 사람이야, 샤키랑.
컨테이너.
오늘부터 알아, 알아가 보려고. 왜, 설마 저 사람 나 아는 척 하는 거 아니지?
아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어, 다, 다 빨려. 어, 씨. 한 발 더 박으면 죽었다, 씨. 삼 피.
고마워.
삼 피.
아, 삼 피.
삼 피.
키가 삼이자고.
삼 피라고.
키가, 키가 삼이야. 걸고 싶다.
안 맞아, 이게. 와, 씨. 개구, 개구, 개구.
아군이 살렸다.
야, 왜 날 쏴, 이 새끼야. 어, 나, 어, 나 일 피인데.
아,
전설아, 나 일 피야.
못 살려줘서.
이 층, 이 층 하나.
진짜 일 피야, 나. 뻥 안 치고.
오빠한테 죽기 전에 빨리 살려줬어야 되는데.
나 진짜 일 피인데.
전설이가 우리 배 다 흔들어 놨어, 이번에.
선아도 짜증난다.
이 층, 이 층. 선우 형님. 나이스.
야, 적배 저 자리에 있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생각지도 못했다. 와.
왜, 너, 근데 중요한 건 덕희한테 죽었어, 나한테 안 죽었고.
덕현이 왜 그래?
그렇죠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오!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셔츠 조심해. 아, 셔츠. 어.
전방 수류탄!
됐어요, 개구.
울베, 울베, 울베,
가운데 개구, 가운데 개구, 가운데 개구.
깃발형 울베.
개구 둘, 개구 둘. 개구 둘.
아, 총이 왜 이렇게 안, 안 보여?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아, 개구.
아,
개구, 개구, 개구.
쪽, 개구 쪽,
개구, 개구.
어디야?
개구.
아, 씨, 깜짝아. <laughs> 돌아버리겠네.
아군이
야, 이 맵에서 한번 이겨야 되는데.
어, 얘 굴리노. 아, 씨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아, 잠깐만요.
올라간다. 오, 좋았다.
해림 가자.
아, 좋았어.
어, 없어요.
개구.
없어요. 그러면서 잡는 건 뭐야?
미리 본데.
없어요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아, 뭐야?
전방 수류탄!
야야야, 마주 간다. 해림 마주 간다.
세 명, 세 명, 셔츠 네 명, 세 명, 세 명.
어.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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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안 잡으면 튀어, 일단. 아, 다 반, 이거 반. 지나간 거. 야, 안 돼. 척수형.
전방 수류탄!
반컷, 반컷.
온다, 우르르.
적배, 적배, 적배.
아, 알았다.
우르르 온다.
아, 아, 타이밍 봐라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나 그 와중에 계속 깃발형을 잡았다.
어이, 왜 내만 잡아?
알이 없었어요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와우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야, 안 돼. 해림이 무대포 안 돼.
어, 아니, 무대포가 아니고 삥 먹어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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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야, 망했다, 망했다. 망했다.
아,
절대.
아, 또 있어. 개구, 개구 하나.
와.
삥 맞았어. 아,
와, 이걸 이걸 못 맞.
반삥 맞았어, 반삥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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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
뒤 조심해요, 형. 왔어. 와, 개피.
수고요.
알이 없어, 알이.
어, 너무 밀고 오는데 쟤 심하게?
패배하였습니다.
야, 하지마, 가지마.
네. 나 이제 안 갈 거예요.
가지 말고 오는 거 잡아, 오는 거 낚아 먹어.
삥 때문에.
준비됐다. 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어, 얘 무조건 밀고 오니까.
전방 수류탄!
낚자고.
적이 사살됐다. 전방 수류탄!
오, 지나가, 지나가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개구 개구 개구.
개구 둘, 개구 둘.
안 오는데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얘는 뽕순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안 맞아? 왜 이렇게 안 맞아요, 형?
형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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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알.
진짜 낙네.
아, 우리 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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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저기 개피.
그냥 해체, 그냥 해체.
개피, 개피.
아, 해체만 잡았어요.
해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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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.
개피.
해체, 해체.
반반. 투반. 아, 투반 났어.
미션 실패.
또 반나냐. 아, 씨. 노방인데. 아, 빨리 아무도 가야 되는데. 이거.
전방 수류탄!
아, 뭐야, 씨.
자,
얘가 무조건 오는데?
전방 수류탄!
어? 어디? 하지마?
어, 뒷바람 무서워요. 어, 무섭죠.
나라 빵 좋아했어.
거기만 봐.
전방 수류탄! 전방 수류탄!
난 너 자살됐지 왜?
개구, 개구.
오빠 어서 오라 했잖아요.
개구, 개구. 개구 없는데?
어, 아니 야로가 톡방
맞냐?
아, 톡방 어서 오시라고. 어서 오세요.
아,
야로가 지금 듣기 전용이라서.
아,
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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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.
아유, 그거 못 맞췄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서 와라.
어서와.
반갑습니다.
누군데?